가족들에게 유언도 못 남기고 왔습니다. 제 아내에게 한마디만 남기고 가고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좋다.
어, 뭐 톤이 왜 이래? 어.
좋아. 아주 좋아.
야!
아니 저 근데 톤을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 뭐, 뭔 톤이?
유언 한번 해보거라.
여보, 이 마지막 말도 못 남겼. 아유, 여보, 내가 당신 사랑하는 마음을 마지막 말을 하니 꼭 기억에 남.
이거 근데 진정성 있게,
내가 당신을 이 정도로 사랑하고 아꼈다는 것만 알아주시오.
진정성 있게만 하시오.
여보, <laughs> 여보, 내 마지막 말은 어?
헛소리하면 이걸로 내려칠 거야.
밥 먹을래, 빵 먹을래, 아니면 박나래랑 뽀뽀할래?
야, 이놈아!
아, 아니야.
나빠다! 박나래랑 뽀뽀를 하다니.
아,
와이프를 두고
밥 먹을래?
아, 회원
빵 먹을래?
더러운 놈,
재성찡 이렇게 써있는데
그거를 와이프한테 유언이라고 남기느냐?
아니야 여보.
더러운 놈.
아주 쓰레기 중에 아주 상쓰레기다 이놈아.
그냥 그냥 가는 걸로 해 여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너도 하나 남겨라.
저는 할 말을 다 하고 온 것 같긴 한데
웃기지 마.
저도 와이프에게 이 말을 못하고 왔습니다.
유언을 잘 남기거라.
여보, 내 마음 알지? 그동안 정말 당신에게 표현을 못했어. 여보, 이걸 보러 여기까지 와야 했냐?
이게 뭐야? 뭔 소리야?
와야지! 와야지!
아,
이걸 보러 여기까지 와야지!
왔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잠깐!
자, 가자.
저승사자님도 죽었으니까 여기 온 거 아니오? 유언을 남기고 왔어?
그래! 나는 나 다시 돌아갈래. 이렇게 유언을 외쳤지?
아니, 엄마한테는 안 남기고 왔을 텐데.
어머,
엄마한테 한마디 남기슈.
아이,
<laughs> 아니 뭐야?
아니 갑자기 아이, 어, 염소 소리를 냅니까?
아이 뭐야?
좋다! 사랑하는 어머니에게 유언을 하나 남기지.
잠깐, 우리가 잠깐 들고 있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찬스볼.
좋다. 좋다! 어머니에게 내가 이런 유언을 남기지.
어머니에게는 장난하면 안 돼.
어머니!
어. <laughs> 뭐야?
나 오늘 회사에 뻥쳤어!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머니한테?
어머니한테! 나 오늘 회사에 뻥쳤어!
아이고, 불효자.
엄마한테!
나 여기서 공연한다고!
아이고.